화려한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 숨결을 따라 진짜 감동과 기록을 전하는 채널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뉴스를 전하지 않습니다. 가수의 한숨과 팬의 환호, 그 모든 순간을 이야기로 남깁니다. 누구보다 먼저 듣고 누구보다 깊이 보는 K트롯 전문 채널. 무대 위의 눈부심부터 무대 밖의 진심까지 이곳에서 음악은 기사가 되고 감정은 기록이 됩니다. 지금부터 트롯의 심장이 뛰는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 일 밤 케이비에스 투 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은 한동안 핑크빛 전파 사건으로 들썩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트롯 왕자 박서진, 그리고 그와 마주한 한 외국인 여성이 있었습니다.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죠? 단 한마디의 짧은 멘트. 그러나 그 한 문장이 만들어낸 파장은 예능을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번졌습니다. 그날 방송의 오프닝은 평소보다 유난히 활기가 넘쳤습니다. 새로운 엠씨로 투입된 배우 이호원을 위해 박서진은 자신의 히트곡 흥타령을 개사해 살림남만의 리듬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호원 씨, 살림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미소와 애드리브는 시청자들의 입꼬리를 절로 올리게 만들었죠. 그는 프로그램의 살림남 선배로서 여유로웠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여기선 진짜 웃으면 됩니다. 그 말엔 경험에서 우러난 여유와 후배를 챙기는 따뜻한 인간미가 스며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고 수 없는 사건은 항상 방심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방송 중 박서진의 집 현관문이 열리자 금발의 낯선 여인이 들어섰습니다. Hello. 서진? 순간 박서진의 표정은 멈췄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건 대본에 없는데 라는 솔직한 당황함이 그대로 묻어났죠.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 미국 출신의 트로트 가수이자 한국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있는 도전자였습니다. 이날 깜짝 방문은 동생 효정의 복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평소 박서진이 영어 선생님 코디쌤을 놀리던 것에 대한 귀여운 앙갚음이었죠. 하지만 그 장난은 예상치 못한 핑크빛 기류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와우, 영어로 뭘 해야지? 박서진은 머쓱하게 웃으며 말을 더듬었습니다. 그런데 반전은 작은 반려견 한 마리가 만들어냈습니다. 오, 귀엽다. 이름이 뭐예요? 마리아의 눈빛이 부드럽게 미소 짓자 박서진은 어느새 어색함을 잊은 듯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들은 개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웃었고 짧은 순간이었지만 화면엔 두근이란 자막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박서진이 살짝 고개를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죠? 순간 마리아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Maybe in my dream? 이 짧은 대화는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박서진 플러팅, 살림남 썸라인, 치 마리아 등장. 단 한 시간 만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오 위에 올랐습니다. 방송 후반부, 둘은 녹음실에서 영어 공부를 하며 다시 마주했습니다. 조명 아래 마이크 두 개가 나란히 놓였고 배경음악은 마치 영화 오에스티처럼 잔잔했습니다. 진짜 우리 어디서 본 적 없어요? 박서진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다시 묻자 마리아는 잠시 눈을 마주치더니 진심 어린 표정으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잊기 어렵죠. 스튜디오 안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카메라는 두 사람의 시선을 클로즈업했고 그 눈빛에는 언어를 초월한 공감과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화가 이어지자 마리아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미국에서 트로트를 좋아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이해 못했어요. 그래도 이 노래가 내 마음을 살렸어요. 그 말을 들은 박서진의 표정은 달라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처음엔 저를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죠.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진중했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노래교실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은 그가 처음으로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빛냈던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노래교실 문이 열리자 수십 명의 어르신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 어머, 티비에서 봤던 그분이네. 마리아 씨, 예쁘다. 박서진은 마이크를 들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오늘은 진아야로 흥 한번 내볼까요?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강의실은 금세 콘서트장으로 변했습니다. 마리아도 옆에서 어깨를 흔들며 박자를 맞췄고 박서진은 그녀를 향해 손짓했습니다. Now your turn. 그녀는 서툰 한국어로 따라 불렀습니다. 진아야, 오늘따라 왜 이리 보고 싶을까? 그 순간 수강생들의 함성이 터졌습니다. 한 어르신이 외쳤죠. 이게 바로 다문화 트롯이네. 방송이 끝난 다음 날 유튜브엔 박서진 플러팅 모음 덕서서 서사이피 영상이 수십 개 올라왔습니다. 조회수는 하루 만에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댓글에는 이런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건 대본 아님. 진짜다. 둘이 케미 미쳤다. 서진 오빠 저런 눈빛 처음 봄. 이건 연애가 아니라 문화 교류야 케이콕. 심지어 외국 팬들까지 영어로 댓글을 남겼습니다. This is pure love beyond language. 이번 장면이 단순한 예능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그 안에 트롯의 확장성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건 단순한 플러팅이 아니라 한국의 정서를 세계에 공유하는 문화 교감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트롯의 벽을 허물고 세계로 이어지는 문이 된 것이죠. 제작진은 서진 씨와 마리아 씨는 방송 이후에도 음악 관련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좋은 인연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팬 커뮤니티 서진별에는 살림남 커플 재등장 촉구 글이 오천 개 넘게 올라왔습니다.
심지어 팬들은 두 사람을 주인공으로 한 가상 예능 포스터까지 제작하며 썸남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트롯계의 왕자, 항상 팬 앞에서는 유쾌하고 겸손한 그였지만 그날 밤 박서진은 달랐습니다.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죠? 그 한마디엔 웃음, 설렘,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가 공존했습니다. 그 짧은 문장은 이제 예능 대사 이상의 순간, 트롯 팬들이 기억할 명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밤, 전파를 타고 흘러나온 단 한 장면이 이토록 거대한 후폭풍을 일으킬 줄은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 제작진조차 예상하지 못했다. 방송 직후 시청률은 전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에스엔에스 언급량은 하루 만에 삼십팔만 건을 돌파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박서진과 마리아, 그리고 그들의 눈빛 교차로 시작된 미묘한 설렘이 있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이 장면은 단순한 썸 편집이 아닌 제작진이 일부러 남겨둔 선택의 결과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대중의 호기심을 폭발시켰다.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이 단독으로 입수한 살림남 내부 제작 회의록 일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 이 장면은 리얼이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만든 감정선은 대본보다 진짜였다. 편집 불가. 당시 편집실 안에서는 의견이 갈렸다고 한다. 일부 스태프는 예능 분위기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컷 편집을 주장했지만 연출을 맡은 케이비에스 예능 피디 김도현은 단호했다. 이건 사고가 아니라 순간의 진심이에요. 시청자는 느낍니다. 그 한마디에 사람 냄새가 있잖아요. 그 결정은 곧바로 파급력을 증명했다. 해당 장면이 방영된 지 열두 시간 만에 유튜브 클립 조회수는 백오십만 회, 댓글은 이만 칠천 개를 돌파했다. 제작진 내부에서는 이를 트롯 드라마의 순간이라 불렀다. 촬영 당시 현장에 있던 한 카메라 감독은 트롯한 뉴스와의 통화에서 이렇게 회상했다. 서진 씨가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죠? 이 대사를 했을 때 저희도 다 웃었어요. 그건 전혀 대본에 없던 말이었어요. 근데 마리아 씨가 눈을 피하지 않더라고요. 그때 공기가 달라졌죠. 그 순간을 포착한 메인 카메라 두 번은 자막을 넣지 않아도 감정이 다 보였다고 말한다. 실제로 편집본에는 자막 대신 자연음만 남겨 숨소리와 눈빛이 강조되는 연출이 들어갔다. 한 음향 감독은 현장에선 소리마저 낭만이었다고 했다. 둘이 대화할 때 주변이 너무 조용했어요. 녹음 파일을 들어보면 마이크가 심장 박동 소리까지 잡을 정도로 미묘했죠. 살림남의 이번 시즌은 단순한 가족 예능을 넘어 사람의 온기와 관계의 서사를 담는 것이 목표였다. 그래서 제작진은 플러팅 논란이 될 걸 알면서도 그 장면을 남겼다. 케이비에스 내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예능은 너무 계산적이죠. 그런데 박서진 씨는 카메라 앞에서 계산이 없어요. 그 솔직함이 트롯의 본질 아닐까요? 사랑, 그리움, 사람, 그게 다 트롯이에요.
실제로 방송 이후 박서진 눈빛 관련 검색량이 네이버 실시간 일 위를 기록했고 트롯 감정의 리얼리티라는 칼럼까지 등장했다. 심리학자 이도현 박사 한국감성연구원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분석했다. 시청자들은 연출된 예능보다 예기치 않은 감정의 순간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박서진 씨는 바로 그 본능적인 순간을 보여준 거예요. 물론 반응은 엇갈렸다. 트롯팬 커뮤니티 서진별에서는 진심이 보여서 좋았다는 의견과 이건 예능선 넘었다는 의견이 극렬하게 대립했다. 게시글은 하루 만에 사천칠백 건, 댓글만 팔만 개가 넘게 달렸다. 특히 한 팬은 박서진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인데 이건 연애 연출이 아닌가 라며 항의글을 올렸고, 또 다른 팬은 진심으로 노래하는 사람에게 감정을 금지하나 라며 맞불을 놨다. 이 대립은 결국 살림남 공식 인스타그램으로 번졌고 제작진은 급히 입장을 냈다. 특정 관계를 부각하기 위한 연출은 없었으며 두 출연자의 자연스러운 교류를 담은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해명문 아래엔 수천 개의 하트와 그래서 더 설렌다 는 댓글이 달렸다. 방송 이후 며칠 뒤 박서진은 한 지방 공연에서 진아야를 다시 불렀다. 그런데 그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한층 더 깊고 감정적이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말했다. 마치 그날 녹음실을 다시 떠올리는 듯 했어요. 실제로 마이크를 잡은 그의 손이 잠시 떨리는 듯 보였고 마지막 후렴구를 부를 땐 눈가가 붉어졌다. 무대 직후 에스엔에스엔 이제 박서진 눈빛 리허설, 감정 폭발 무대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졌다. 살림남 피디 김도현은 트롯핫뉴스의 단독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트롯은 사랑을 노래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그 사랑이 가짜면 외면합니다. 박서진의 그 장면은 트롯이 지금의 감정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었어요. 제작진은 실제로 이 장면 이후 트롯 글로벌 캠페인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케이비에스 내부 회의록에는 K-트롯 Goes Global 이천이십육이라는 파일명이 존재했고 거기엔 박서진 X 마리아 콜라보 프로젝트 기획 검토 중이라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를 두고 예능에서 시작된 진심이 음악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놀라운 건 해외 반응이었다. 미국의 한 한류 전문 매체 에이시아 사운드 데일리는 케이비에스 리얼리티 쇼 Sparks Real Emotion이라는 제목으로 박서진과 마리아의 장면을 조명했다. 기사 내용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한국의 트로트 스타 박서진은 단 한 줄의 대사로 전 세계 시청자를 설레게 했다. 언어를 초월한 그 교감은 K-팝 이후에 또 다른 한류 코드가 될 가능성이 있다. 유튜브 글로벌 시청 데이터에서도 살림남 해당 클립의 영어 자막 버전 조회수 사십만 회를 기록, 국내 예능으로는 이례적인 수치를 남겼다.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이 팬더매트릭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살림남 시월 이십오일 방송에서 가장 많이 리플레이된 구간은 고킹 공공 점 사사삼.
일, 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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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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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바로 박서진이 저희 본 적 있죠? 라고 말하는 장면이었다. 해당 구간의 반복 재생률은 전체 평균 대비 사 점 칠 배, 심박수 감정 분석, 유튜브 감정 그래프 기준, 수치도 설렘 팔십육 퍼센트, 놀람 십이 퍼센트로 나타났다. 이는 사람들이 사랑의 순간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본능을 정확히 보여주는 데이터였다. 결국 살림남 제작진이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다. 진짜는 편집되지 않는다. 그 한 장면은 우연처럼 다가왔지만 한국 예능의 감정 서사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 마리아의 맑은 웃음, 박서진의 순간적인 고백, 그리고 그 둘 사이를 스쳐간 조용한 숨결. 그건 리얼리티 쇼가 아닌 트롯의 한 구절이었다. 그날의 카메라는 사랑과 음악이 교차하는 단 한 번뿐인 순간을 기록한 것이다. 며칠 후 박서진은 라디오 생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 장면이 화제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그게 바로 사람이니까요. 노래도 웃음도 그런 순간에서 나오잖아요. 라디오 부스에 빨간 불이 꺼지자 작가가 물었다. 그래서 마리아 씨랑은 연락해요? 박서진은 미소만 지었다. 그 미소가 모든 걸 말했다. 살림남 시월 이십오일 방송 시청률 구 점 팔 퍼센트, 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 유튜브 클립 누적 조회수 이백칠십만 회 돌파. 해외 에스엔에스 언급량 미국, 브라질, 필리핀 등 열두 개국 팔만 회 이상.